꽃가루 알러지를 줄여주고 안구건조 및 방풍 안경으로 사용되는 아이큐어 안경입니다. 아이큐어 안경의 가장 큰 장점은 프레임과 얼굴 사이의 공간을 실리콘 가드가 메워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공간이 줄어들음으로 해서 꽃가루는 물론 바람이 눈으로 직접 들어오는 것을 줄여주고, 그로 인해서 안구가 굉장히 건조한 경우에 안구 건조도 줄여주게 됩니다. 아이큐어 안경은 총 두 가지, 성인용의 경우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아용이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이큐어 안경을 선택하실 때는 사이즈 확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안경을 착용하신 후 확인해야 될 부분은 밀착도입니다. 물안경처럼 완전히 밀착될 수는 없습니다. 안경을 착용하신 후 얼굴에 얼마만큼 잘 밀착이 되는지 측면은 물론 위에서도 확인하여 밀착도를 비교해 보신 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꽃가루 알레르기 방지 아이큐어 안경은 안구 건조용 내지는 방풍 안경으로도 함께 사용됩니다. 안에 부속물을 보게 되면 사이드 가드가 있고 보습팩이 있습니다. 이 보습팩 안에 함께 동봉되는 보습 시트를 잘라서 넣어주신 후 물기를 촉촉하게 적셔주어 사용하시면 안구 건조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아, 사용된 보습 시트는 오염 정도에 따라서 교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등산, 사이클, 기타 운동 등 사용자 분들께서는 앞에 렌즈를 교체하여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아이큐어 안경은 총 세 가지 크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레드와 브라운 이 두 가지는 성인용입니다. 성인용의 경우에 크기보다는 실제 착용 후 밀착도를 비교해 보신 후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소아용의 경우에는 성인용과 달리 사이드 가드 부분에 보습팩이 없습니다. 안구 건조용이 아닌 알레르기 방지와 방풍 안경으로 사용됩니다.